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햇빛처럼 밝은 롤로입니다. 이게 제가 마법학교가 있길래 다운을 받았거든요? <gasps> 진짜 쩐다. 36일 걸려 만든 겁니다. 짱이네. 게임 모드 사용하지 마세요. 앱을 부수지 마세요. 무단배포하지 마세요. 드롭바스와 제 친구 아스피린 만듦. 마법학교 0.6.12 버전을 플레이하지 마세요. 업데이트 그게 하느네요. 아이씨, 말 꼬인다. 미리는 그냥 해놓고 그냥 기본으로 발판 받고 통합 모드 날아가세요. 2대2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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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전 날아가는 길. 1대1 대전 가는 길. 날아서 어, 오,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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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아, 응, 아, 어, 올. 여기 소들이 있어. 양띵 마법학교. 와, 진짜 짱이시네. 이런 거 다 이거 나무 진짜 심고, 와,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이 맵은 제가 터트려드리죠. <laughs> 아니고요. 이렇게 예쁘게 제가 왜 터트리겠습니다. 습니까? 마법상자. 와우. 짱 좋네. 마법상자? 뭐지? 안 열리는 거래? 이거 뭡니까? 이거 뭐예요? 마법상점이라서 마법을 안 파. 응? 이 얼굴은 뭐지? 눈사람인가? 직원 사는 것. 아, 직원이 있어야 사지. 이상하네? 분명 블럭이 있기는 한 건가? 아니, 어떻게 한 거지? 와, 아래 번호 생각을 못했다. 6인 줄 알았는데. 자, 딴 것도 다 둘러볼까요? 여기가 1대1 대결장, 2대2, 2대2, 2대2 대결장입니다. 1대1은 소들이 맞붙네요. <laughs> 소들이 맞붙네. 여기가 뭐지? 대표소. 뭐지? 운영자분들은 참가자분들에게 번호를 받으시고 그 번호에 맞는 것을 참가자분에게 주시면 됩니다. 번호는 참가자가 싶은 번호를 아무거나 고르면 됩니다. 참고 번호번호 양토의 색은 님들이 정하세요. 여기 2대2 2대2 2대2. 이건 팀전인가요? 두 명씩 짝지어서 세 명의 짝이 이렇게 하는 거. 아, 여기 제가 양띵님 마법 학교를 봤거든요? 여기서 막 자기 집 짓고 그런 거 제가 압니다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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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.
아오레. 아뿌흉, 아뿌흉, 다세, 다세. 폐광? 폐광? 막혀있네. 와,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. 제가 이거 만들면 귀찮아서 안 했어요. 제가 요즘 방송도 안 돌리는데. 아니, 자세히 말하면 못 올린 거지. 어떠세? 도착. 밑에 도착. 오, 이렇게 나무 캐가지고, 뭐 돌 캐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집 짓는 거. 근데 어디다 집 짓는 거죠? 아, 여기가 더 넓어 보이는데 여기에 나는 거예요? 아닐 텐데. 여기 틀도 있으니까 여기네. 에이, 깜짝이야. 아, 진짜 이렇게 손 조그만 것도 디테일하게 다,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제가 이거 한 거는 제가 한 금요일날 학교 가는 날? 주말 말고 월, 화, 수, 요일은 안 되고요. 목금일 그쯤에 다음 주 목금? 다음 목금? 뭐 그쯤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끝!